저녁 바람이 산사의 대나무 숲을 스친다. 부드러운 바람 소리에 고요함이 더 깊어졌다. 한 수행자가 두 손을 모은 채 부처님께 나직이 물었다. 세존이시여, 오랫동안 떠나 있던 인연이 다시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인지 아니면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인연인지 분간할 수 없습니다. 부처님은 잠시 침묵하시며 눈을 감고 대답하셨다.
시절이 무르익으면 인연은 다시 이어지고 무르익지 않으면 바람처럼 흩어질 뿐이니라. 마음이 고요하면 그 흐름을 알 수 있느니라.
그 말씀이 마루에 잔잔히 울렸다. 수행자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 말씀이 단순히 인연의 만남을 말하는 것이 아님을 어렴풋이 깨달았다. 우리가 집착으로 인연을 붙잡으려 하면 오히려 멀어지고 내려놓았을 때 오히려 다가오는 것이 세상의 이치다. 사람들은 떠난 인연이 다시 다가오면 기쁘면서도 두렵다. 그것이 진정한 인연인지 아니면 잠시 스쳐가는 바람 같은 인연인지 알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마음이 고요하면 그 흐름이 분명해진다. 조급함은 흐름을 거스르지만 고요한 마음은 시절을 기다린다. 그렇다. 시절인연이란 억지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다. 봄이 오면 꽃이 피고 가을이 오면 낙엽이 지듯 때가 되면 인연은 다시 이어진다. 그러니 조급한 마음으로 붙잡지 말고 지금의 삶을 묵묵히 살아가야 한다. 수행자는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되뇌었다. 마치 이미 오래전부터 이 순간이 정해져 있었던 것처럼 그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된 것도 우연이 아닌 듯했다. 화엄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때가 이르면 인연은 스스로 이어지고 때가 아니면 흩어지느니라.
이 말씀은 억지로 붙잡지 말라는 뜻이다. 시절이 무르익지 않은 인연은 아무리 애써도 멀어진다. 그러나 때가 오면 굳이 애쓰지 않아도 스스로 이어진다.
그러니 지금 할 일은 그 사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성실히 살아가며 그 시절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이다. 수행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눈을 감았다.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렸다. 떠난 인연이 다시 다가온 것은 분명한 징조였다. 그것이 지금 시절 인연이 무르익고 있다는 증거임을, 조급해하지 않아야 할 이유임을. 밤하늘의 달빛이 산사의 연못 위에 고요히 비쳤다. 연못의 잔잔한 물결은 마치 마음속의 작은 떨림을 닮아 있었다. 한 젊은이가 부처님 앞에 앉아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세존이시여, 한때 소중했던 인연이 있었습니다. 서로 등을 돌리고 떠났으니 이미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다시 그 사람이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 부처님은 젊은이의 마음을 읽은 듯 깊은 눈빛으로 바라보셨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끊어진 것 같아도 인연의 실은 이어져 있느니라. 사람의 마음은 바람 같아 흩어졌다가도 시절이 오면 다시 모이는 법이니라.
젊은이는 그 말을 듣고 고개를 숙였다. 끝난 줄 알았던 인연이 사실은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었음을 깨닫는 순간이었다. 사람의 마음은 억지로 묶으려 할 때 멀어지지만 각자의 삶이 성숙하면 다시 마주치는 것이 시절인연의 흐름이다. 이 순간 다시 다가온 인연을 우리는 우연이라 생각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그것이 이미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인연임을 일깨워준다. 억지로 끊으려 해도 끊어지지 않는 인연이 있고 붙잡으려 애써도 이어지지 않는 인연이 있다. 이 차이는 시절이 무르익었는지의 여부에 달려 있다. 젊은이는 지난 세월 동안 그 사람을 잊기 위해 애썼다. 그러나 마음 깊은 곳에서는 늘 흔적이 남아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시절이 성숙했을 때 서로가 다시 마주하게 된 것이다. 법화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인연은 스스로 피어나느니라.
그대를 찾는 인연은 억지로 부르지 않아도 그대 앞에 이르느니라.
이 말씀은 기다림의 미묘한 이치를 전한다. 기다린다고 해서 인연이 돌아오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자신을 성실히 닦으며 살아갈 때 무르익은 인연은 자연스럽게 돌아오게 된다. 젊은이는 고개를 들어 달빛에 비친 자신의 그림자를 바라보았다. 그림자가 스스로 달빛에 드러나듯 이 인연 또한 스스로 때가 되어 다시 다가온 것임을 깨달았다. 그것은 억지로 만든 기회가 아니었고 자연스러운 시절인연의 결과였다. 부처님 앞에서 젊은이는 조용히 마음을 다잡았다. 다시 다가온 이 인연을 소중히 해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이 또한 언젠가 흩어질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새벽녘의 산사는 이슬 내린 풀잎에서 은은한 빛을 머금고 있었다. 젊은 여인이 부처님 앞에 다가와 무릎을 꿇었다. 그녀의 눈가에는 아쉬움이 묻어 있었다. 세존이시여, 저는 한 사람을 잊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마음을 전해도 그 사람과는 다시 이어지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애써도 인연이 이어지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부처님은 그녀의 마음속 집착을 이미 알고 계셨다. 잠시 고요한 침묵이 흐른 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때가 무르익지 않은 인연은 아무리 붙잡으려 해도 물 위의 그림자와 같으니라. 붙잡으려 할수록 멀어지고 내려놓을 때 마음이 편안해지느니라.
그녀는 고개를 숙였다. 붙잡을수록 멀어진다는 말씀은 그녀의 현재 상황을 그대로 비추는 듯했다. 사람은 사랑하는 마음이 깊을수록 조급해진다. 그러나 인연은 조급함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시절 인연이 성숙하지 않은 만남은 억지로 이어질 수 없다. 삶이 성숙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이어지는 인연은 결국 다시 흩어질 뿐이다.
부처님은 그녀에게 애써 인연을 만들려는 마음을 놓으라고 일깨우셨다. 사람의 마음이 괴로운 이유는 결과를 바라며 집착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집착을 내려놓으면 마음이 한결 고요해진다. 시절이 무르익으면 인연은 자연스럽게 이어질 것이며 무르익지 않으면 지금 이어져도 오래가지 못한다. 능엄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인연의 오고감을 스스로 알게 되느니라. 집착은 인연을 흐리게 하고 고요함은 인연을 맑게 하느니라.
이 말씀은 기다림의 바른 자세를 알려준다. 무조건 잊으라는 뜻이 아니다. 마음을 고요히 가다듬고 나의 삶을 닦아가면 된다. 그러면 언젠가 시절이 성숙했을 때 그 인연이 다시 올 수도 있고 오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나 그 어느 쪽이든 마음은 고요하니 괴로움이 없다. 여인은 눈을 감고 긴 숨을 내쉬었다. 애써 붙잡으려 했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졌다. 시절 인연이 아직 성숙하지 않았다는 것을 받아들이자 마음이 이상하리만큼 편안해졌다. 부처님 앞에서 그녀는 속삭였다. 이제 기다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문을 닫지도 않겠습니다. 그저 고요히 살아가겠습니다. 한낮의 햇살이 산사의 나무 사이로 부드럽게 내려앉았다. 수행자는 부처님 앞에 앉아 깊은 생각에 잠긴 표정으로 입을 열었다. 세존이시여, 떠난 인연 중에는 다시 돌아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영영 돌아오지 않는 인연도 있습니다. 무엇이 그 차이를 만드는 것입니까? 부처님은 잔잔한 미소를 지으시며 나무 그늘 사이로 스며드는 햇빛을 바라보셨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이 다시 이어지는 것은 시절이 무르익었기 때문이니라. 그러나 시절이 무르익지 않으면 아무리 깊은 인연도 흩어지느니라.
업이 서로에게 남아있으면 다시 만나고 업이 다하면 각자의 길을 가느니라.
수행자는 그 말씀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다. 사람들이 다시 이어지는 인연을 기적처럼 여기지만 사실 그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만들어진 업의 흐름이었다. 서로에게 갚아야 할 인연이 남아있는 사람들은 시절이 성숙하면 다시 만나고 서로에게 남은 업이 없다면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것이었다. 이해하면 마음이 조금 편안해진다. 왜 어떤 인연은 아무리 애써도 이어지지 않는지, 왜 어떤 사람은 오랜 세월이 지나도 다시 돌아오는지, 모두 업의 인연과 시절의 성숙에 달려 있었기 때문이다. 수행자는 자신도 모르게 지난 인연들을 떠올렸다. 어떤 인연은 억지로 이어가려 했지만 결국 멀어졌고, 어떤 인연은 애쓰지 않아도 다시 돌아왔다. 이것이 바로 시절인연의 흐름임을 깨닫게 되었다. 디가 니까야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사람의 만남은 업의 그림자와 같으니라. 업이 다하면 그림자는 사라지고 업이 남으면 다시 드러나느니라.
이 말씀은 인연의 깊은 이치를 보여준다. 우리는 종종 좋은 인연만 간절히 원하지만 사실 다시 돌아오는 인연 중에는 갚아야 할 인연도 있다. 그것이 사랑이든 원망이든 그 업이 다할 때까지 다시 만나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 인연이 돌아오지 않는다고 해서 한탄할 필요는 없다. 그 인연이 다시 돌아오지 않는 것은 이미 업이 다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는 순간이다. 수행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들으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다시 돌아오는 인연을 두려워하지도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인연을 아쉬워하지도 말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모든 것은 업과 시절에 맡기고 그저 내 삶을 바르게 닦아가면 되는 것이었다. 늦은 오후의 산사에 붉은 노을이 비쳤다. 노을빛에 물든 나무 그림자가 마루 위로 길게 드리워졌다. 한 노승이 부처님 앞에 공손히 엎드리며 물었다. 세존이시여, 사람의 인연이 시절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은 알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업보와도 깊은 관련이 있다 하니 업보가 어떻게 시절인연을 이끌어 가는지 알고 싶습니다. 부처님은 노승의 마음을 헤아리며 고요히 대답하셨다.
과거의 업이 씨앗이 되고 현재의 시절이 흙과 같으니라. 씨앗이 뿌려져도 흙이 준비되지 않으면 싹이 트지 못하느니라. 업은 인연의 씨앗이고 시절은 그것을 피어나게 하는 흙이니라.
노승은 그 말씀을 듣고 고개를 깊이 숙였다. 업보는 과거의 행동과 마음이 만든 결과이며 그 업보가 남아있으면 언젠가 그 인연이 다시 나타난다. 그러나 시절이 성숙하지 않으면 아무리 강한 업이라도 드러나지 않는다. 사람들은 때로 인연이 늦게 찾아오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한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업의 씨앗이 아직 싹트지 않았기 때문이라 말씀하신다. 반대로 업보가 다한 인연은 아무리 원해도 다시 만나지 못한다. 그 인연은 이미 그 업의 결과를 다 갚았기 때문이다. 수타니파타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과거의 업은 그대가 만든 그림자와 같으니라. 해가 떠오르면 그림자는 드러나고 해가 지면 그림자는 사라지느니라.
이 말씀은 업이 시절과 함께 드러난다는 뜻이다. 해가 떠오를 때 그림자가 드러나듯 시절이 무르익을 때 업의 결과가 나타난다. 그러나 해가 지면 그림자가 사라지듯 업이 다한 인연은 자연스럽게 흩어진다. 노승은 자신이 지난 세월 동안 억지로 이어가려 했던 인연들을 떠올렸다. 아무리 애써도 이어지지 않던 인연은 결국 업이 다한 인연이었다. 반면 다시 돌아온 인연들은 대부분 갚지 못한 마음이 남아있는 인연이었다. 부처님의 말씀은 마음을 평온하게 했다. 사람은 인연이 오지 않는다고 한탄할 필요가 없다. 오지 않는 것은 이미 업이 다했기 때문이며 오는 것은 갚아야 할 인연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노승은 부처님 앞에 머리를 깊이 조아렸다. 이제 인연이 오면 감사히 맞이하고 오지 않으면 그것 또한 업이 끝난 것이라 여기기로 했다. 밤하늘의 달빛이 산사의 지붕 위를 은빛으로 물들였다. 늦은 밤 한 노인이 부처님 앞에 조용히 앉았다. 그의 눈에는 긴 세월의 외로움과 아쉬움이 묻어 있었다. 세존이시여, 오랜 세월 함께했던 인연이 끝났습니다. 이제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이별이 이렇게 갑작스럽고 아픈 것이 시절인연의 이치입니까? 부처님은 노인의 마음속 슬픔을 헤아리며 조용히 말씀하셨다.
시작이 있으면 끝도 있느니라. 만남이 시절 인연이라면 이별 또한 시절 인연이니라. 끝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별 또한 그대의 삶을 성숙하게 하는 인연이니라.
노인은 그 말씀을 듣고 잠시 눈을 감았다. 이별조차 시절인연이라니. 그동안 그는 인연의 시작만 소중히 여겼지. 끝을 받아들이는 법은 배우지 못했음을 깨달았다. 사람들은 이별을 고통이라 여기지만 부처님의 말씀은 이별조차 하나의 인연임을 알려준다. 함께한 시간이 이미 시절인연이었으며 이별은 그 시절이 다했음을 알려주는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우리가 이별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는 그 인연이 계속 이어지기를 바라는 집착 때문이다. 그러나 모든 인연은 무상하며 그 무상함 속에서 삶이 더욱 깊어진다. 아미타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만남도 인연이요, 이별도 인연이니라. 이별을 슬퍼하지 말라. 이별 또한 다음 인연의 문을 여는 열쇠이니라.
이 말씀은 이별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한다. 이별이 없다면 새로운 인연도 없다. 끝난 인연이 있어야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수 있다. 그러니 이별은 단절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준비다. 노인은 달빛에 비친 자신의 그림자를 바라보았다. 그림자가 길어졌다가 사라지듯 인연도 언젠가는 멀어지고 사라지지만 그것이 사라진 자리에는 새로운 인연이 다시 자라난다는 것을 깨달았다.
부처님 앞에서 노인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마지막 이별조차 감사히 받아들이기로 마음먹었다. 그것이 고통이 아니라 새로운 인연의 문을 여는 순간임을 이제 알았기 때문이다.